맥추절을 지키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농경사회를 이룰 때에 실행해야 할 의식들에 관한 언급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의식들은 모두 출애굽이라는 큰 대사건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과정에서 일어난 일들과 또 출애굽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을 배제하고는 성립되지 않는 독특한 성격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의식은 타 민족에서처럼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그 의식은 이스라엘 민족의 탄생과 관련된 의식입니다. 물론 각 나라마다 사는 모양은 조금씩 달라도 온 민족을 하나로 묶어주는 명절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큰 명절이 두 번이나 있는데 아마도 설과 추석일 것입니다. 일종의 우리나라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 매년 반복되지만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히려 기다리면서 즐거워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사 절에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맥추절은 무엇입니까? 특별히 맥추절을 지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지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야, 맥추절은 칠칠절이야. 즉 첫 수확을 거두어서 드리는 감사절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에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시면서, 왜냐하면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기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왜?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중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하기 때문이다. 첫 열매도 거두지만 거둔 것들을 다 저장해 두었기 때문.
맥추절은 일 년 중 첫 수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요. 맥추절은 전반기 육 개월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요. 맥추절은 말 그대로 밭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인 것입니다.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둘 때를 기념해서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렇게 자신들이 거둬들인 열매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처럼 첫 추수하게 도와주신 하나님을 입으로, 물질로, 마음으로 시인하는 절기가 맥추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하신 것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밭에서 거둬들인 열매가, 우리 한번 따라서 같이 고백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 맞습니다. 거둬들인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그 곡식을 통해서 인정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 이게 거저된 것이 아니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땅은요, 물이 귀해서 건조하고 농사짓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나마 씨를 뿌릴 때와 수확을 거두기 직전에 때를 맞춰서 비를 내려야만 무사히 수확을 할 수가 있는 땅입니다. 그런 땅에서 결실을 얻는 것은 대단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열매를 거둔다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맥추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은혜입니다라고 감사했습니다. 자신들이 거둬들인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인정하며 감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맥추절을 매년 반복해서 지키는 것은 쉽지 않는 일입니다. 매년 같은 절기를 반복하다 보면 그만 의미를 놓치고 습관적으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매년 지키도록 하는 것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유, 뭐 또 봉투 들어있네? 아유, 뭐 또 돈 내라고 하네? 거부 반응이 생깁니다.
그것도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십오 절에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고 친히 또 말씀하십니다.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뭐 노골적으로 강요로 아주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설교하는 목회자도 부담이고 듣는 여러분도 부담입니다. 매년 이렇게 빈손으로 드리지 않으려면 상당한 사람들이 적지 않은 부담을 가질 것입니다. 심지어 맥추절이 돌아올 때마다 우리들은 근심과 걱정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꼭 세 번을 드리지 않고 절기를 뭐 한 번이나 뭐 두 번 정도 줄여서 드릴 수 있습니다. 백성들을 생각한다면 충분한 배려가 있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매년 이런 맥추절을 드리라고 하십니까? 경련이나 필요에 따라서 맥추절을 지키면 안 되는 것입니까? 하지만 그렇게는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로부터 맥추절을 통해서 스스로 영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첫 열매를 거두면서 그 은혜를 깨닫고 영광 돌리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통해서 영광을 구하는 것은 그만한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맥추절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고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축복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맥추절은 일용할 양식으로 먹이신 은혜요. 광야에서 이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하루도 버티기가 힘들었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무려 사십 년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물과 의복을 공급하셨습니다. 때를 따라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양식을 얻도록 온갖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오늘 그들의 현 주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을 공급하신 이 은혜를 어찌 모른 척하고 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내일을 위해서 창고에 넘치도록 쌓게 하셨습니다. 충분한 양식과 필요한 모든 것들을 창고에 넘치도록 주셨습니다. 현재와 내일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우리의 힘으로 쌀 한 톨을 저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내일을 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일은 아마도 너무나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키라 하신 것은 하나님께 다시 은혜를 생각하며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들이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맥추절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빈손이 아닌 몸과 신앙적인 고백이 담긴 물질로 감사했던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워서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받은 은혜 세어보면서 너무 감사해서 드린 것입니다. 더욱이 주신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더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결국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의 일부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이 맥추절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구약에서 절기를 명하신 하나님과 다른 분일까요? 같은 분일까요? 같은 분입니다. 예, 맞습니다. 맥추절을, 절기를 지키는 것이 그동안 문제였습니까? 구약 백성들에게나 오늘 우리에게 손해와 고통을 주는 절기였습니까? 그리고 그 절기 때문에 가정에 문제가 생긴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지켜주시고 거두게 하신 것에 감사를 드릴 뿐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없어도 나 혼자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결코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그는 교만입니다. 세상적 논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어디에서도 이 절기를 폐하라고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 자신이 거두기 전까지 유효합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맥추절 절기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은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중요한 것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도 친히 삼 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직접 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매년 절기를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맥추절 절기를 지켜야 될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되는 일에는 과거나 현재를 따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도 맥추절을 전심으로 지켜야 됩니다. 지난 반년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켜주신 은혜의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맥추절은 칠칠절 오순절이라고 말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감사하지 못한다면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이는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일이기에 당연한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이 아니면 어찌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는 일에 충분할 수 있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감사를 잃는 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누가 그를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척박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타의 삶에 있어 열매를 거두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피나는 노력과 땀의 수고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열매도 거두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수고와 노력의 열매를 거둔 듯 하다가 다른 사람 위해서 실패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각종 천재지변, 화재, 교통사고로 인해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매스컴을 통해서 보시지 않았습니까? 충격적인 그런 일. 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죽정이는 거둘 수 있어도 열매는 결코 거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수고와 노력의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거둔 모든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 중에 여러분 그렇게 거둔 열매, 열매 거둔 것이 자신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다 사업 잘해서, 자기가 똑똑해서, 잘나서, 경험이 많아서 아닙니다. 자신의 노력과 능력 때문이라고 여기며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자가 있다면 그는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한 자입니다. 다 자기가 잘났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즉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더 큰 감사의 조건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지난 반년 동안 누리게 하신 그 은혜와 또 주셔서 누릴 은혜에 감사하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헤아려 보며 육 개월 동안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했다면 더욱이 꼭 아셔야 될 것은 하반기에는 그보다 더 큰 것을 허락해 주실 것을 소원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와 그런 목적을 깨닫지 못하고 무의미하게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그렇게 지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깨달음과 감사와 고백이 있을 때 더 큰 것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빈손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여기 빈손은 두 가지 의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빈손이요, 은혜를 가득 담은 그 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은혜를 가득 담은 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를 표현하는 수단이 물질이요, 받은 은혜만큼 담은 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맥추절에 대한 그릇된 태도를 이제 버리시고요. 맥추절은 그저 구약과 신약의 절기가 아닙니다. 맥추절은 주신 복을 헤아리는 감사의 절기요, 맥추절은 주신 복을 헤아리는 감사의 시간인 것입니다. 더욱이 맥추절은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기회요, 나를 축복하기 위한 마련된 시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갑시다. 감사함으로 마음껏 영광을 돌립시다. 마침내 하늘의 문과 땅의 문이 활짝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반기에 우리에게 체험의 역사, 누림의 역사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대로 복을 주시고요. 따라서 감사와 물질로 많이 많이 심으십시오. 하나의 절기로만 끝나지 말고 또 그런 얘기하시네라고 끝내지 말고요. 지금부터 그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심고 또 헤아려 보며 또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에도 상반기 이상의 결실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매우 매우 기뻐하시고 매우 매우 좋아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주실까 생각하실 것입니다. 혹이 지난 만년 동안 지켜주신 은혜를 헤아리지 못했고 또 감사하지 못했다면 돌아가셔서 한번 헤아려 보시고 다음 주라도 여러분 꼭 잊지 말고 감사하십시오. 그럴 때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심령 가운데 임할 뿐만 아니라 예비하심과 섭리하심과 지키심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손길을 통해서, 그 마음을 통해서, 그 심령을 통해서 체험되어지고 누려짐으로써 아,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하는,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